안녕하세요. 강아지 유치원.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 얘들아, 유치원 가자. 오, 저기 보인다. 띵동. 멍멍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제가 일찍 끝나서 두 시에 올게요. 하양이랑 검은 갈색이 잘 봐주세요. 네, 가자 얘들아. 자, 자, 우리 리본하고 머리 같은 거 먼저 하자. 어우, 너무 예쁘잖아. 자, 운동하자. 음, 우리 하양이부터. 아, 힘들겠다. 자, 샤워하자. 어디 가니, 하양아? 하양아, 응가 썼구나. 에이, 냄새. 띵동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사료 먹은 거랑 샴푸랑 다 더해서 천 원입니다. 여기요. 재미있었죠? 그럼 서연이는 다음에 만나요. 안녕.